화이팅! 저 되게 못해요. 봐봐요. 나 봐봐. 9승 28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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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가 여기서 이기는 걸 보여주겠어요, 여러분들. 준비. 준비! 으아! 으아! 어떡해!
게임 시작. My turn. 5,
아싸, 독도.
6.
캠 위치 뭐야? 뭐, 잠깐! 그런 거 말하지 마! 캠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. 내가 지금 떨고 있단 말이야. 눈물 날 것 같아, 지금.
My turn.
아싸, 축제, 축제!
찬스!
세계여행, 세계여행. 세계여행! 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 내가 뭐야, 초록색이지? 아테네, 아테네. 아테네 어때요, 아테네? 런던, 런던? 아니야, 아테네, 아테네. 아테네! 베를린? 아, 베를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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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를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3,
그거 뭐니? 색깔, 색깔, 색깔. 색깔, 색깔. 오케이, 오케이. 베를린, 베를린. 알았어! 알았어! 베를린 갈 거라고.
10.
아, 어떡해!
아.
아, 어떡해! 어떡해!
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.
<laughs> 잠깐만. 아싸, 서울 메가. 나이스! 내 땅이다! 내 땅, 내 땅! 곱하기 2, 곱하기 2, 곱하기 2, 곱하기 2! 아, 내가 하나만 더 지었어도 내가.
7,
아싸, 세 개! 아싸, 아싸, 세 개! 어디로 가, 어디로 가, 어디로 가? 님들 어디로 가요? 님들 어디로 가요?
7,
세 개! 어디로 가냐고! 빨리, 빨리, 빨리!
6.
난 이길 수 없다. 아싸, 뉴욕 걸렸다! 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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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욕 걸렸다! 가만있어봐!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! 나 2등, 2등! 2등 올라간다니까, 2등만 올라간다니까, 2등만 하면. 아, 그래? 2등 아무 소용없어?
찬스!
런던 내 거다!
하늘이 도와주셨네.
내 거다! <laughs> 내가 이렇게 잘할 줄 몰랐지.
4.
몰라. 어?
해부, 졌지만 힘내세요.
아. 여러분, 저는 2등 했습니다. 그래도 2등 했습니다. 2등.